우리 옆에 분과 인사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정말 잘 나오셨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지금 이제 40일 특별 새벽기도회 11번째 예배입니다. 힘내서 이렇게 나와주신 우리 성도님들 하나님께서 건강 허락하여 주시고 끝까지 40일 동안 은혜 가운데 거하게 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지난 한번 생각해 볼게요. 지난 몇 주 동안 계속해서 며칠 동안 칭의에 대해서 함께 나눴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 원래 우리는 죄 가운데에서 비참한 죄인이었습니다. 스스로를 구원할 수 없는 죄인이었기에 우리 주님께서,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의롭다 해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의로, 은혜로 의롭다 여겨주시고 구원하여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이제는 우리가 이 신분 자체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죄의 종노릇하던 신분에서, 사망의 영역에서 또 하나님의 은혜가 왕노릇하는 생명의 영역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거룩한 백성으로 완전히 신분이 변화됐어요. 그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은요, 자신의 노력과 자신의 어떤 율법을 이루어서 하나님께 의롭다 여김을 받아서 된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의로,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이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이 사실에 사람들에게 있어서 오해가, 그 당시에 사람들에게 많은 오해가 있을 수가 있었습니다. 우리 로마서 6장 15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런즉 어찌하리요? 우리가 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고 의례 아래에 있으니 죄를 지으리요? 그럴 수 없느니라. 아멘. 그동안에 율법을 지켜야 되는, 율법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되고 율법을 지켜야 되는 그러한 이 신앙 속에서 살아가다가 율법이 아니라 이제는 은혜가 왕노릇하는, 이 은혜가 왕노릇하는 것으로 완전히 바뀌어버렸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러면 율법의 족쇄에서 우리가 풀려났으니까 이제 죄 좀 지어도 되지 않나? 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어차피 하나님이 은혜로 다 용서해 주지 않습니까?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서 이 하나님의 은혜를 오해합니다. 왜곡해서, 그래서 내가 죄를 짓는 것을 정당화하려고 그래요.
당시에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유대인과 이 이방인들이 같이 있었습니다. 유대인들은 이방인을 향해서 정죄합니다. 무엇을 가지고? 율법을 가지고. 야, 보니까 너희들 죄인이다. 이렇게 하지 못하니 죄인이다. 저렇게 하지 못하니 죄인이다. 나름대로 이 율법에 억눌려 살아가는, 아, 이렇게도 하지 못하고 저렇게 하지 못하는 이방인들이 이제는 이 구원의 은혜, 은혜의 구원을 바울을 통해서 선포됩니다. 이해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이방인들 그동안에 이 자신의 족쇄처럼 가지고 있었던 옥죄였던 율법으로부터 완전히 벗어나면서, 아, 나 이제 그러면 이전에 행하던 대로 살아도 괜찮은 거네요. 자신의 그러한 죄된 모습들을 정당화시키는 거예요. 그때 바울이 뭐라고 말합니까? 그럴 수 없느니라. 그럴 수 없느니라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이 비슷한 우리 말씀 어디에서 보았느냐? 6장 1절에서 보았습니다. 6장 1절에서는요. 은혜가 더한 곳에, 아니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 많다라는 그 말씀에, 그러면 은혜를 더하게 하기 위해서 죄에 더 거하겠습니까? 라고 반문을 하는 거예요. 그때 바울은 그럴 수 없느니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이미 우리는 죄에 대해서 죽은 존재가 되었기 때문에 더 이상 죄를 범할 수 없다라고 말씀을 했어요. 이번에는 어떤 말씀입니까? 야, 우리 은혜 아래 거하기 때문에 우리가 죄를 지어도 되지 않습니까? 라고 하는 이 질문에 바울은 그럴 수 없느니라. 율법에서 자유로워진 종인데 우리가 어떻게 다시금 이 율법에, 아니 스스로가 죄의 종노릇 하겠느냐라고 하면서 이제는 그의 논리를 펼쳐갑니다. 오늘 이 새벽 우리 스스로를 돌아보면서 내가 누구에게 종노릇하고 있나, 내가 누구에게 종으로 살고 있는지 스스로의 모습을 통해서 바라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말씀이 이제 선포될 때에 말씀을 통해서 자신을 돌아보는 거예요. 아, 하나님, 나는 누구에게 종노릇하고 있고 누구에게 순종하고 있습니까? 나의 주인은 누구입니까? 한번 스스로를 돌아보면서 하나님, 내가 의의 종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겠습니다. 결단하는 그런 은혜의 시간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바울은요, 우리가 누구에게 속했는지를 알기 위해서 아주 단순한 원리를 제공합니다. 그 원리는요, 종의 원리예요. 우리 로마서 6장 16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너희 자신을 종으로 내주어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그 순종함을 받는 자의 종이 되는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혹은 죄의 종으로 사망에 이르고 혹은 순종의 종으로 의에 이르느니라. 아멘. 너희 자신을 종으로 내주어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그 순종함을 받는 자의 종이 되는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이 종의 원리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종은요, 노예입니다. 둘로스, 노예예요. 노예에게는 자기가 결정할 수 있는 자기 결정권이 없습니다. 소유권이 없어요. 오직 주인에게 100% 소유가 되어서 주인의 명령에 복종합니다. 그래서 종의 그 본질은요, 순종이에요. 순종. 그리고 그 종이 누구에게 순종하느냐를 보면 그 주인이 누구인지가 분명하게 나옵니다. 우리가 입술로 예수님 나의 주님이십니다, 예수님 나의 주님이십니다 아무리 외쳐볼지라도 아침에 일어나서 잠잘 때까지 내 생각, 내 말, 내 행동, 우리의 삶에서 분노와 또 미움과 탐심, 이와 같은 죄의 명령에 복종하면서 살아간다면 우리는요, 여전히 죄의 종으로 살고 있는 것을 스스로 보여주는 거예요. 왜요? 종은 주인의 말을 듣잖아요. 주인의 말에 순종합니다. 반대로 주님의 말씀에 따라서 내가 하나님의 말씀 따라 사랑합니다. 또 용서하고 희생하고 서로 섬깁니다. 여러분이 이와 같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갈 때에 우리는 의의 종으로서 하나님께 속했음을 스스로의 삶을 통해서 증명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죄의 종이냐 아니면 의의 종이냐 이것을 결정하는 것은 나의 고백이 아닙니다. 고백 뒤에 내 삶의 순종으로서 나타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누구의 종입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종이요 예수 그리스도의 종, 의의 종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 우리 17절 18절 말씀 같이 한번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합니다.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너희가 본래 죄의 종이더니 너희에게 전하여 준 바 교훈의 본을 마음으로 순종하여 죄로부터 해방되어 의에게 종이 되었느니라. 아멘. 바울은요, 감사로 시작을 하고 있어요. 그 감사의 이유가 뭐냐? 바로 죄로부터 해방되어 의의 종이 되었다는 거예요. 우리가 죄의 종이 되었을 때 우리는 스스로 나의 주인을 바꿀 수 있는 힘과 능력이 없습니다.
죄의 사람들은 단단한 거예요. 더 이상 내가 내 힘으로 풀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풀어주셨어요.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우리를 해방시켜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죄에서 해방된 의의 종이 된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요, 의의 종이 되었어요. 더 이상 죄의 종이 아닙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죄와 사망의 그 결박에서 풀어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단순히 너희 자유가 자유이냐, 너희 마음대로 살아 라고 하는 것이 아니에요. 이제 죄로부터 해방된 동시에 우리는 누구에게 속한 자가 되었느냐? 예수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가 되었습니다. 의에 속한 자가 되었어요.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 따라서 순종하고 주님의 법 아래 거하는 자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은혜로 내가 무엇을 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선물로 우리로 하여금 그 짓누르고 있었던 그 죄의 옥새로부터 벗어나게 하시고, 이제는 하나님께서 자유를 허락하시며 하나님 안에서 기쁨을 누리며 즐거움을 누릴 수 있도록 의의 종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이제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은요, 감사하는 거예요. 감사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를 구원하신 나의 새 주인 되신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뜻에 복종하고 순종하는 것입니다. 바울은요, 죄의 종과 의의 종의 삶을 대조합니다. 그러면서 우리의 순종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말씀하는데, 우리 19절과 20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너희 육신이 연약함으로 내가 사람의 예대로 말하노니 전에 너희가 너희 지체를 부정과 불법에 내주어 불법에 이른 것 같이 이제는 너희 지체를 의에게 종으로 내주어 거룩함에 이르라. 너희가 죄의 종이 되었을 때에는 의에 대하여 자유로웠느니라. 아멘. 여러분, 이전의 삶을 돌아볼 때 죄의 종이 되었을 때에는 20절 말씀처럼 죄의 종이었기 때문에 의에 대해서 자유로웠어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의무가 없습니다. 오히려 하나님 말씀 따르는 것이 너무너무 힘듭니다. 괴롭습니다.
자신을 옥죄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는요, 그러면서 우리의 마음을 어떻게 됩니까? 죄에게 속한 자 되었어요. 그래서 우리의 지체가, 앞에 본다면 우리의 지체, 손과 발과 입과 우리의 마음들이 완전히 사탄에게 내준 바 되어서 계속해서 그 죄를 행합니다. 오늘 19절 말씀 보니까 지체를 부정과 불법에 내어줬다라고 말씀해요. 부정과 불법에 계속 내어주면서 불의의 무기로 계속해서 우리의 삶이 쓰여졌어요. 열심히 내가 그 불법을 행하면 행할수록 무엇을 어떻게 되느냐? 계속해서 불법에 이르게 되고 타락에 이르는 결과를 갖게 되었습니다. 자, 21절 말씀, 너희가 그때 무슨 열매를 맺었느냐? 이젠 너희가 그 일을 부끄러워하나니 이는 그 마지막이 사망임이라. 죄의 종으로 내가 계속해서 죄를 행하면서 불법을 행했을 때 그 마지막 결과가 어땠느냐? 부끄러운 것으로 갔다는 거야. 그 결과는 부끄러운 것으로 향해서 갑니다. 죄의 명령에 순종해서 얻은 열매가 무엇입니까? 후회와 수치감이에요. 그리고 점점 타락해져가는 불법과 타락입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는 주인이 바뀌었습니다. 바울은 이제 우리가 이전에 죄에게 순종했듯이 이제는 우리 지체를 의의 종으로 내어주어 거룩함에 이르라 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의의 무기로 드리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죄를 향해서 열심을 내고 의와 상관없이 살았던 이전의 모습처럼 이제는 죄에 상관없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열심을 내어서 하나님께 나아가라는 것을 말씀하는 거예요. 거룩의 열매를 맺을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22절 말씀 한번 읽어보도록 합니다. 그러나 이제는 너희가 죄로부터 해방되고 하나님께 종이 되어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었으니 그 마지막은 영생이라. 아멘. 하나님의 종이 되면 어떤 열매를 맺게 되느냐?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게 된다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종으로 순종하며 살아갈 때 완전히 거룩해지는 것이 아닙니다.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로 주님을 닮아가는 모습으로 변화되어 간다는 것입니다.
23절 말씀 보니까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말씀하세요. 여기에 은사는요, 선물입니다. 값없이 주어지는 선물이에요. 이처럼 우리가 거룩함에 이르는 성화의 끝은 무엇으로 가느냐? 영생으로 끝이 맺어지는데, 이것은 우리의 행위에 대한 대가가 아니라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것입니다. 선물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영생을 얻는 것, 거룩함의 끝을 또 그 열매 맺는 것은요, 이 새벽에 얼마나 열심히 기도하고 헌신하고 예물을 얼마나 많은 예물을 올려드리고, 여러분이 내가 얼마나 많이 봉사하고 하나님께 드렸던 행위로 보이는 것으로 드리는 그것에 대한 결과, 삭시 아닙니다. 우리의 영생은요, 우리의 모습과 상관없이 하나님께서 죄인임에도 연약할 때, 죄인일 때, 아니 원수일 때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 십자가 공로를 통해서 우리는 거룩하여지고 깨끗하여지고 영생에까지 이르는 하나님의 선물로 받은 것임을 꼭 기억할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받는 것은요, 내 행위에 대한 대가가 아니라는 것. 이제 우리가 누구에게 순종하느냐, 그 순종의 대상, 주인이 누구이냐가 중요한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이제 정리를 해보면요, 여러분 앞에 첫 번째 15절에서 말씀한 질문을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드리기를 원합니다. 그런즉 우리가 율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에 있으니 죄를 지으리요. 아, 은혜 아래에 있다고 죄 마음껏 지어도 되나요? 다시금 죄 지어도 되겠습니까? 그때 우리는요, 단호하게 대답해야 합니다. 그럴 수 없느니라. 그럴 수 없느니라. 하나님께서 은혜로 죄를 지을 자유를 우리에게 주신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는 죄를 이길 수 있는 능력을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인이 바뀌었어요. 우리의 주인은 예수 그리스도, 의에 순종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나의 지체가, 손과 발과 눈과 입술이, 생각이, 모든 나의 시간, 삶이, 시간이 오직 하나님께 의의 무기로 드려져서 하나님께 존귀하게 쓰임받는 우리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 하루 주님께 순종함으로 거룩함의 열매를 맺고 영생을 누리는 복된 삶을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